성공한 솔로프러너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혼자 일하지만 혼자가 아니다라고요. 1회차 영상에서 우리는 1인 기업이 어떻게 연 매출 10억을 찍는지 그 원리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정작 내 노트북 앞에 앉으면 막막합니다. 무엇부터 세팅해야 할까요? 오늘은 여러분을 대신해 24시간 일해줄 디지털 직원 5명을 채용하는 날입니다. 단순한 툴 소개가 아닙니다. 이 툴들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돈을 만드는지 그 실제 프로세스를 long-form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직원은 기획팀장입니다. 많은 분이 ChatGPT를 단순 검색기로 씁니다. 잘못된 방식입니다. 솔로프러너는 ChatGPT에게 역할을 부여합니다. 너는 10년차 IT 전문 마케터야. 내 서비스의 타겟 고객 페르소나 세 가지를 분석해줘라고 지시하세요. Claude 3.5 Sonnet 같은 툴은 긴 문서를 분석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 직원들에게 시장 조사와 상세 페이지 초안을 맡기세요. 여러분이 3일 밤낮 고민할 분량을 이들은 단 30초 만에 끝냅니다. 두 번째는 비주얼 팀입니다. 상세 페이지의 고퀄리티 사진, 유튜브 썸네일, 홍보 영상. 예전엔 수백만 원의 외주비가 들었습니다. 이제 Midjourney를 통해 브랜드의 무드를 설정하고 Runway로 사진에 생명력을 불어넣으세요. 시각적인 신뢰도는 곧 구매 전환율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는 과정에서 디자인 감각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겐 세계 최고의 디자이너 AI가 있으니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바로 자동화 파이프라인 구축입니다. 솔로프러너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벌리는 이유는 Zapier ZAPIER라는 비서 덕분입니다. 고객이 결제하면 마이너스 자동으로 이메일이 발송되고 마이너스 구글 시트의 명단이 정리되며 마이너스 슬랙으로 나에게 알림이 옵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수동으로 한다면 여러분은 절대 확장할 수 없습니다. 이 파이프라인이 깔리는 순간 여러분의 사업은 비로소 시스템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바로 자동화 파이프라인 구축입니다. 솔로프러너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벌리는 이유는 Zapier ZAPIER라는 비서 덕분입니다. 고객이 결제하면 마이너스 자동으로 이메일이 발송되고 마이너스 구글 시트의 명단이 정리되며 마이너스 슬랙으로 나에게 알림이 옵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수동으로 한다면 여러분은 절대 확장할 수 없습니다. 이 파이프라인이 깔리는 순간 여러분의 사업은 비로소 시스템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치지 않는 영업사원입니다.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쇼츠를 매일 올리는 건 고통스러운 일이죠. AI 자동 포스팅 툴을 활용해 일주일치 콘텐츠를 단 1시간에 예약하세요. 또한 단순 문의는 AI 챗봇이 처리하게 둡니다. 여러분은 오직 의사결정과 새로운 가치 창출에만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솔로프러너의 본질입니다. 툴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툴이 없는 솔로프러너는 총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단계 중 딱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더 자세한 툴 사용법과 세팅 가이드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여러분의 1인 기업이 시스템으로 완성될 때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단계도 함께 하시죠.